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하는 받아쓰기 10급을 공부할 차례입니다. 먼저 받아쓰기용 공책과 연필, 지우개를 준비한 후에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읓, 티읕이 뒤로 넘어가서 소리나는 낱말들의 받아쓰기를 합니다. 앞글자의 받침들이 뒷글자의 이응과 만나면서 뒷음절에서 소리나는 글자들에 주의하면서 글을 써봅시다. 오늘은 글자를 보고 따라 쓰기는 하지 않고 바로 듣고 받아쓰기를 합니다. 모두 11문장을 받아쓰기 합니다. 번호를 1번부터 11번까지 쓰고 시작합시다. 영상을 잠시 멈춰두고 모두 준비가 되면 영상을 틀어서 시작합시다. 문장은 3번씩 들려줍니다. 1번 밥이 꿀맛이다. 밥이 꿀맛이다. 밥이 꿀맛이다. 2번 가게 문을 닫아요. 가게 문을 닫아요. 가게 문을 닫아요. 3번 잔디밭에 새싹이. 잔디밭에 새싹이. 잔디밭에 새싹이. 4번 술래를 쫓아가서. 술래를 쫓아가서. 술래를 쫓아가서. 5번 아기 염소 여럿이. 아기 염소 여럿이. 아기 염소 여럿이. 6번 바깥으로 삐져나오다. 바깥으로 삐져나오다. 바깥으로 삐져나오다.
7번 무엇이 똑같을까? 무엇이 똑같을까? 무엇이 똑같을까? 8번 눈앞이 캄캄해지다. 눈앞이 캄캄해지다. 눈앞이 캄캄해지다. 9번 동생을 맞이하는 형. 동생을 맞이하는 형. 동생을 맞이하는 형. 10번 장독대 뚜껑을 닫아. 장독대 뚜껑을 닫아. 장독대 뚜껑을 닫아. 11번 민들레 씨앗의 여행. 민들레 씨앗의 여행. 민들레 씨앗의 여행. 11문제 모두 잘 썼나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 정답을 확인하고 글자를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특히 선생님이 짚어주는 글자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1번 밥이 꿀맛이다 에서는 앞글자의 받침과 뒷글자의 자음 이응이 만나는 바, 비, 그리고 마시 이 두 군데를 꼼꼼히 확인하면 됩니다. 2번 가게 문을 닫아요 에서는 가게에서 개의 모음 그리고 다, 다로 들리는 닷 받침 디귿과 다음 글자의 이응 이 두 군데를 꼼꼼히 확인합시다. 3번 잔디밭에 새싹이에서는 밭에, 태로 들리지만 이 티읕 소리는 앞글자의 받침인 것, 그리고 에의 모음은 어와 이가 합쳐진 에, 새의 모음은 아와 이가 합쳐진 새 이렇게 씁니다.
4번 술래를 쫓아가서에서는 쪼차로 들리지만 역시 차라고 들리는 이 츠 소리는 앞글자 쫓의 받침인 것 이제 모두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술래에서 레의 모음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5번 아기 염소 여럿이에서는 여럿이라고 들렸던 거 앞글자 럿의 받침 시옷을 씁니다. 6번 바깥으로 삐져나오다 에서는 까트라고 들렸던 거 까 밑에 티읕 받침을 쓰고 다음 글자는 이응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삐저에서 저의 모음 어가 아닌 여인 것도 확인해 주세요. 7번 무엇이 똑같을까 에서는 어시라고 들렸던 거 어 밑에 받침 시옷과 다음 글자 이응으로 씁니다. 그리고 가틀에서 가틀로 들렸던 것도 티 소리가 앞글자 받침으로 쓰고 다음 글자는 이응으로 써야 합니다. 8번 눈앞이 캄캄해지다 에서는 앞이로 들렸던 아의 받침 피읍과 다음 글자 이응, 그리고 캄캄해지다의 글자들을 혹시 실수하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9번 동생을 맞이하는 형에서는 마지라고 들리는 마지, 받침 지읒과 다음 글자 자음 이응으로 씁니다. 10번 장독대 뚜껑을 닫아 에서는 장독대라는 글자나 뚜껑의 글자를 한 번씩 꼼꼼히 확인해 주고요. 다다 라고 들렸던 것 역시 다 밑에 받침 디귿과 다음 글자 이응입니다. 11번 민들레 씨앗의 여행에서는 민들레라는 낱말의 레의 모음 어이, 그리고 씨앗의에서 앗을 받침 시옷, 그리고 의의 모음 의, 세 가지 모두 꼼꼼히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여러 가지 받침들이 뒷글자의 자음 이응과 만나면서 글자의 소리가 넘어가서 나는 낱말들을 공부해 봤는데요. 이제 많이 익숙해졌지요? 혹시 틀린 글자가 있었다면 틀린 글자를 다시 공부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 열심히 공부한 우리 친구들 모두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받아쓰기 11급으로 만납시다.